안녕하세요, 여러분. 3월 7일 예배에 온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우리 옆 사람에게 또 함께 예배하고 있을 다른 친구들에게 한번 이렇게 인사해 볼까요? 우리 함께 예배드려서 너무 좋다. 반가워. 우리 잘 예배드리자. 좋아요. 그럼 이제 우리 함께 예배드릴 텐데 여러분 모두 성경책 챙겨왔나요? 자리에 성경책을 가지고 와서 함께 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앞으로 성경책은 꼭 필수로 챙겨주세요. 자, 다 준비되었으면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믿음을 하나님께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은 우리를 대표해서 최라엘 어린이가 기도하겠습니다. 다들 우리 두 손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코로나가 빨리 없어져서 마스크 벗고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세요. 하나님, 좋은 가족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오늘은 조금 길어요. 창세기 18장 17절부터 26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화면에 성경 말씀이 나올 텐데요. 여러분 그래도 성경책을 함께 찾으면서 읽어봤으면 좋겠어요. 창세기 18장 17절부터 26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하려는 것을 아브라함에게 숨기겠느냐? 아브라함은 강대한 나라가 되고 천하 만민은 그로 말미암아 복을 받게 될 것이 아니냐?
내가 그로 그 자식과 권속에게 명하여 여호와의 도를 지켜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고 그를 택하였나니 이는 나 여호와가 아브라함에게 대하여 말한 일을 이루려 함이니라. 여호와께서 또 이르시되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부르짖음이 크고 그 죄악이 심히 무거우니 내가 이제 내려가서 그 모든 행한 것이 과연 내게 들린 부르짖음과 같은지 그렇지 않은지 내가 보고 알려 하노라. 그 사람들이 거기서 떠나 소돔으로 향하여 가고 아브라함은 여호와 앞에 그대로 섰더니 아브라함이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주께서 의인을 악인과 함께 멸하려 하시나이까. 그 성 중에 의인 50명이 있을지라도 주께서 그곳을 멸하시고 그 50 의인을 위하여 용서하지 아니하시리이까. 주께서 이같이 하사 의인을 악인과 함께 죽이심은 부당하오며 의인과 악인을 같이 하심도 부당하니이다. 세상을 심판하시는 이가 정의를 행하실 것이 아니니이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만일 소돔 성읍 가운데에서 의인 50명을 찾으면 그들을 위하여 온 지역을 용서하리라. 아멘. 지난주에 우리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맺은 세 가지 약속을 배웠어요. 여러분 기억나나요? 첫 번째, 내가 땅을 주겠다. 둘째, 내가 너에게 큰 민족을 주겠다. 셋째, 너는 복이 될 것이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통해 하나님 나라를 이어가시겠다는 약속이에요. 그것을 위해 아브라함이 복의 역할을 맡게 되었어요. 아브라함아, 내가 복이 되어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것이 얼마나 기쁘고 행복한 일인지 전해주어라. 이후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이름을 아브라함으로 바꿔주시면서 하나님 나라를 이어가게 하셨어요. 아브라함은 여러 민족의 아버지라는 뜻이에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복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세계를 다스리신다는 진리 자체를 의미해요. 그렇다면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다는 의미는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에서 백성과 세상을 어떤 방식으로 다스리실까요? 오늘 말씀은 이 질문에 대한 하나님의 대답이에요.
창세기 18장 17절, 18절 말씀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맺은 약속에 대해 한 번 더 언급하시는 구절이에요. 그리고 창세기 18장 19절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통해 무엇을 하시려는지 말씀하고 계세요. 내가 그로 그 자식과 권속에게 명하여 여호와의 도를 지켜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고 그를 택하였나니 이는 나 여호와가 아브라함에게 대하여 말한 일을 이루려 함이니라. 여기에서 노란색으로 표시된 글자를 함께 읽어요. 시작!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고. 의와 공도가 뭐냐면 정의와 공의라는 의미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정의와 공의를 실천하게 하기 위해 그를 선택하셨다는 말씀이에요. 이 말씀은 이렇게도 이해할 수 있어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은, 하나님의 자녀는 정의와 공의를 행하면서 사는 사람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정의와 공의란 대체 어떤 걸까요? 정의와 공의는 어떻게 실천할 수 있는 걸까요? 이어서 나오는 아브라함의 행동을 보면 그 의미를 우리가 조금 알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창세기 18장 20절에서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여호와께서 또 이르시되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부르짖음이 크고 죄악이 심히 무거우니. 소돔과 고모라는 아주 풍족한 도시였지만 죄가 무척 많은 곳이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죄에 빠진 소돔과 고모라를 심판하려고 했어요. 그러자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다급히 말했어요. 하나님, 소돔과 고모라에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의인이 있다면 그 사람들도 모두 심판받는 건가요? 그러자 하나님께서 대답하셨어요. 내가 만일 소돔 성읍 가운데에서 의인 50명을 찾으면 그들을 위해 온 지역을 용서할게. 이 말씀은 소돔과 고모라에 의인이 단 50명만 있어도 하나님께서 그 땅 전체를 용서하시겠다는 의미예요.
하나님께는 악인 1000명보다 의인 한 명의 존재가 훨씬 중요하다는 의미이기도 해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께서는 소돔과 고모라를 바로 심판하실 수도 있었어요. 그런데 왜 아브라함에게 소돔과 고모라를 심판하시겠다고 굳이 말씀하셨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소돔과 고모라를 심판한다고 했을 때 아브라함의 반응을 보고 싶으셨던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아브라함이 과연 정의롭고 공의로운 행동을 하는지 아니면 이기적인 행동을 하는지 보시려고 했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을 때 아브라함이 보인 반응을 다시 볼까요? 아브라함은 네, 하나님, 저도 소돔과 고모라의 죄가 심각하다고 생각했어요. 하나님께 벌을 받아 마땅하다고 생각해요. 라고 말하지 않았어요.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간절히 매달렸어요. 하나님, 소돔과 고모라의 많은 사람들이 죄를 지었어도 의인 50명이 있다면 그들을 봐서라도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 의인 10명을 봐서라도 용서해 주세요. 아브라함의 이런 행동이 바로 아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정의와 공의를 실천하는 행동이에요. 아브라함이 실천한 정의와 공의는 두 가지 특징이 있어요. 첫째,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요. 그리고 둘째, 다른 사람을 위해 기도해요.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따지거나 불공평하게 여기거나 떼쓰지 않았어요. 그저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렸어요. 죄를 지어도 오래 참아주시고 우리에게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믿었기 때문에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간구할 수 있었어요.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간절히 매달린 것은 자기 자신을 위해서가 아니었어요. 다른 사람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지 않도록 모르는 이들을 위해 기도한 거예요. 여러분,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다른 사람을 위해 기도하는 것이 정의와 공의를 실천하는 행동이에요. 여러분, 지금 이제 학교가 개학해서 학교를 나가고 있는 친구들도 있고 아니면 집에서 공부하고 있는 친구들도 있죠. 온라인으로 수업 듣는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아브라함이 소돔과 고모라를 위해 기도한 것처럼 우리도 학교를 위해 기도할 수 있어요. 새롭게 만난 학교 선생님과 또 같은 반 친구들, 아니면 우리 가족들을 위해서, 아니면 함께 예배하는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어요. 그들이 하나님께 죄를 짓더라도 하나님께서 우리 학교를, 선생님을, 친구들을 용서해 주시기를 우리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그들이 언젠가 하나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도록 우리는 아브라함처럼 간절히 기도해야 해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지켜야 하는 두 가지 원칙, 정의와 공의예요. 우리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앞에 나오는 자막을 여러분 함께 따라 읽으면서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자, 두 손 모으고 우리가 눈은 뜨지만 이 자막을 함께 읽으면서 또 간사님이 말하는 것을 따라 읽으면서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복의 통로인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배웠습니다. 우리를 통해 주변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도록 우리가 그들을 위해 기도하게 해주세요. 우리가 학교에서 또 친구들과 정의와 공의를 지키도록 도와주세요. 거짓말하지 않고 정직하게 살 수 있게 도와주세요. 그리고 우리 반을 위해, 우리 학교를 위해, 우리 가족들을 위해 기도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우리를 통해 우리 학교에, 우리 집에 하나님 나라가 세워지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정말 오늘 들은 이 말씀처럼 여러분을 통해서 여러분의 학교와 또 친구들이 하나님을 알게 되고 그리고 또 여러분의 집, 가족들 안에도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질 수 있도록 우리 함께 열심히 정의와 공의를 실천하며 살 수 있기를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기대할게요. 자, 우리 광고 시간입니다. 여러분, 지금 계속해서 여러분이 대표 기도 해주고 있는데요. 너무너무 잘하고 있어요. 오늘 기도한 라엘이도 너무너무 잘했어요. 우리 이제 다음 주에 기도할 친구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누가 될까요?
우리 라함이가 다음 주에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최라함 어린이가 우리를 위해 다음 주에 기도할게요. 자, 그리고 여러분, 성경책을 여러분 잘 챙겨서 예배에 준비했으면 좋겠어요. 성경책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으면 부모님께 도와달라고 말하고 항상 예배 드릴 때는 성경책을 챙겨서 왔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죠? 자, 그럼 오늘 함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두 손 모으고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오늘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또 한 주 동안 몸 조심하고 마스크 잘 쓰고 손 깨끗이 씻으면서 여러분 잘 지냈으면 좋겠어요. 학교에서 수업 듣고 또 온라인으로 수업 듣느라 힘들 텐데 여러분 지치지 말고 언제든 여러분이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지내는 또 한 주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잘하고 있어요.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